비단 봐봐, 같은 민주당 지지자고 이재명 지지자인데 어디다 대고 미친 것? 전 정권인데 지금 정권에 개입을 하니까 욕하는 거지.
야, 어떻게 이명박근혜보다 못한 것도 아니고 지금 내란당의 추경호가 어 저렇게 압, 압색당하고 내란당이 지금 적반하장하고 저 난리가 났는데 권성동 대장동 나오고 난리가 났는데 그놈의 문재인만 붙잡고 문재인이 개입해가지고 이재명이 문재인 대통령의 말을 들을 사람이야? 비단아, 이재명 대통령님이 그렇게 우스워 보여? 문재인 대통령님이 뭐해라 뭐해라 개입하면 아 네 그럼 눈치 보고 하는 분이야? 그분은 친형도 자기 어 권한에 개입하는 걸 막은 사람인데 퇴임한 문 전 대통령님 입김이 통한다고? 그게 통해서 어? 뭐 조국 문재인 입김에 흔들릴 정권이면 민주당 문제가 심각한 거지. 민주당 해산해야지. 그러면 능력이 그거밖에 안 돼? 힘없는 전 정권 퇴임한 대통령 입김에 흔들려 이재명 정부가? 니네들 그럼 어떻게 이재명을 왜 찍었냐? 어? 그 정도 믿음도 없이? 이재명 대통령님이 흔들릴 뿐이야? 입김이 통하는 사람이야? 알아서 잘 하시겠지. 니네들이 뭔데 대가리 상투를 잡아 틀고 무슨 어? 병신 같은 게. 케이님, 이 사람도 민주당 지지자 아니야. 찌시 뭐야. 찌시 나가. 이런 거는 다 밑밥대가리 스쿨 아니면 뇌가 한 자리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. 어? 문 전 대통령님 지지자인데 이재명 지지자한테 찌찌거리는 것도 민주진영 아니고요. 이재명 대통령 지지자인데 문빠 족빠 하는 것도 민주진영 아니에요. 이 문재인을 싫어할 수 있고 조국을 싫어할 수 있지만 기본적인 존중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느 정도 선을 시키, 지켜야죠. 회복될 수 있는. 어? 문 전 대통령도 이재명이 싫다고 해도 어디서 찌찌거려. 이거 선을 넘는 거지. 지지자 아니에요. 지지자 아니에요. 저런 것들은. 지지자 참칭자들이지. 아니면 이찍 이제 막 도란푸도 날라갔어. 막 휘발 돛댔어. 갈 데 없으니까 아우 나 뭐 전환길 방에 가도 재미없고 전환길 그냥 아 이게 뭐야? 어 이게 뭐야? 아 오늘 해담 재미가 없네. 막 이, 이러고 있으니까 갈 데가 없잖아. 그럼 이런 데 방에 와가지고 갈라치기 하는 거야. 난 문 전 대통령 지지자야 찌. 창수님 어서오세요. 아주 쟤네들하고 싸우기도 바빠 죽겠는데 정청래하고 박찬대 싸, 지지자들 쌈박질을 시켜놓더니 이제는 또 문 전 대통령이랑 이재명 대통령님 쌈박질을 시켜놓더니 또 뭐해? 박은정을 욕하고 또 임은정이 알고 보니까 빤스 수계 편이었다 그러고 임은정 욕해, 박은정 욕해, 뭐 최강욱 욕해, 죄다 우군 아군 욕을 하면서 사이버 레카짓을 하고 있어. 지금 추경호가 어떤 게 나왔는지 조지현이 뭐가 나왔는지 알기는 알아? 모르지. 기사도 안 보니까. 왜 대가리가 안 돌아가. 명팔이들은 정치 돌아가는 걸 몰라. 그러니까 주구장창 한 사람 돌아가면서 로테이션 하면서 누구 까고 얘 깠을 때 반응이 좋고 슈퍼챗이 터지고 시청자가 많으면 얘로 한 일주일 까고 시들해지면 다음 타겟 물색해서 또 까고 그러면서 이재명을 위해서래. 이재명이 하지 말래잖아. 그랬더니 또 이재명의 말을 들어야 되니. 희발 그럼 뭐 어쩌라고. 논리도 없고. 아유.